그 전반적으로 십이월 중순 말에는 좀 조용한 것 같았는데 일월 돼서는 좀 분위기가 조금씩 좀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그 도곡 렉슬은 어떤가요?
여기도 이제 대기 수, 아까 그 십육 층이 네, 네 시간 만에 들어갔다는 게 대기 수요는 항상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본인이 원하는 게 니즈에 딱 맞는 게 있냐에 없냐의 차이인데, 그런 식으로 급매가 나오면 아, 각 부동산의 대기자들 두어 명씩은 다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 대기자들한테만 먼저 돌리면, 어, 광고 나가기 전에 이미 계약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거고, 지금은 일월 십, 어, 계엄하고 나서 약간 잠잠했다가 십이월 말부터 약간 움직임이 있고, 일월 달에 대해서, 어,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고, 어, 매수가 약간 이제 매수세들 문의들이 조금 있고, 오늘 토요일이다 보니까 오늘은, 어, 손님이 많은 토요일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아, 오늘 손님 많은가요?
네.
아, 네.
그러니까 각 부동산마다 그 집보기가 다 예약이 잡혀 있거든요.
아, 네. 오늘 집보기 예약이 많이 잡혀 있습니다. 넥슬은요. 그 넥슬은 이번 주 한 두 개 정도 거래가 됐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어, 오히려 소형보다 대형 쪽으로 손님이 많이 있고, 삼십삼 평 사러 오셨다가, 어, 열 평 차이지만 매매가로는 삼, 사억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렉슬 삼십삼 평은 지금 마땅한 게, 어, 삼십삼억, 삼십오억 아니면 일 층에 삼십이억 이 정도인데, 사십삼 평이 삼십칠억이니까 제일 높은 거하고는 일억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서 사십삼 평으로 오히려 많이 매수를 하세요.
아, 네.
삼십삼 평을 사서 전세를 놓게 되면 십육에서 십칠이지만 십육에서 십육 점 오 이 정도 보는데, 사십삼 평 같은 경우는 십팔에서 이십억까지도 받을 수 있어서 오히려 갭으로 따지면 사십삼 평의 갭이 내 자금이 더 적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음, 음. 아, 그렇, 그렇겠네요.
네. 예.
네. 전세는 바로 잘 빠지나요?
어, 전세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가 십이월부터 이월까지가 성수기이기는 한데, 네.
그렇죠. 네, 학군지라, 네.
예. 그래서 물건이 많지는 않은데, 어, 매수, 전세는 매수자도, 어, 그리 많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많지 않아요. 네. 아, 전세 수요는 또 많지는 않구나.
예.
네.
네, 많지는 않지만 뭐 물건 자체도 많지 않다.
물건도 많지 않고, 네.
네. 작은 평수 이십육 평대는 전월세가 좀 있는 상황이라 자, 작은 평수 이십육 평대는 골라서 계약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음, 할 수 있고, 네.
서른세 평 같은 경우는 한 개, 두 개, 이 정도가 네.
아, 서른세 평은 전세 한두 개 정도 있고, 아, 꽤 많지는 않네요.
네네.
이십육 평이 방 세 개가 있고 방 두 개짜리가 있는데, 방 세 개짜리가 훨씬 선호도가 많죠?
네. 뭐 각자 호불호가 있긴 한데 아무래도 방 세 개짜리를 더 선호하긴 합니다.
근데, 예. 이십육 평은 그 방 세 개짜리는 한 이십육억?
네. 이십오부터 이십오 점 오부터 이십칠까지 부르, 부르고 있고, 음.
이십오 점 오부터 이십칠 정도 하는 거고, 그리고 방 두 개짜리는 얼마예요?
방 두 개짜리는 이십이억부터 시작합니다.
아, 그럼 가격이 사억?
네네.
사억 정도 차이 나네요.
삼, 삼, 사억, 네.
삼, 사억 정도 차이 나네요.
음.
오, 좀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음, 네.
렉슬 방 두 개가 이십이억 정도면 그 길 건너 그 역삼 래미안 역삼 푸르지오 이십사 평하고 가격 옛날에 비슷하게 갔거든요.
예, 맞아요.
그러면 역삼 래미안 푸르지오가 이십사 평 최근 이십이억 정도의 거래가 됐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비슷하네요.
네.
지금도 계속 비슷하, 비슷하게 가고 있네요.
거의 방 두 개와 비슷하다. 네네.
네. 뭐 신혼이나 아이가 하나 있으면 방 두 개짜리도 괜찮을 것 같고, 네, 네,
방 두 개 자체가 전용은 오십구 제곱미터예요. 그러니까 방 두 개나 방 세 개나 전용이 오십구 제곱미터인데 방 두 개로 잘랐냐 세 개로 잘랐냐 해서 방 두 개 같은 경우는 거실 크기도 크고 방 크기도 크고 대신 방 세 개짜리에는 오십구 제곱이기는 하지만 발코니 부분이 전용이 안 들어가니까 발코니 부분이 좀 더 쓸 수 있다.
네, 예, 네, 음, 음,
이 정도 이점이 있는 거죠.
네.
네.
이십육 평은 저렴한 매물이 혹시 있나요? 급매?
지금 딱히 급매라고 할 거는 없어요.
그건 없구나. 네, 알겠습니다.
네. 급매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갑자기 뭐 나오자마자 한 네, 네 시간 만에 계약이 되는 것처럼 급매가 지금까지 있으면 그건 급매 아니고요.
네,
갑자기 튀어나와서 얼마까지 된다 이런 게 급매인데 그거는 어, 수, 뭐 수시로 나오, 나오기는 어렵, 어렵고 가끔 나오면 그 타임에 정보를 받은 사람만 살 수 있는 거기는 해요.
네, 그렇죠.